신개념 토크놀이터 오픈토크 2부 이어갑니다. 오늘도 역시나 특별한 분 모셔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시청자분들께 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. 안녕하세요. 김희선 소설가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
또 최근 축하할 일이 생겼다고 들었어요. 제16회 허균 문학작가상에 또 수상을 하셨다고 하거든요. 어떤 작품으로 수상을 하신 건가요?
아, 예. 247의 모든 것이라는 장편 소설인데요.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지금에서 좀 가까운 어떤 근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쓴 거고, 여기서 247은 그 새로운, 그러니까 코로나19 같은 어떤 바이러스가 이제 다시 지구에 창궐할 때, 그때 슈퍼 전파자라고 지정되어서 지구 밖으로 쫓겨나게 되는 환자 번호를 사람 이름 없이 247이라고 이제 우리가 옛날에 왜 코로나19 때 확진자들한테 1번 환자, 2번 환자 이런 식으로 불렀듯이 질병, 오염된 사람의 이미지로만 남는 그런 현실 이런 거에 대해서 쓴 그런 작품이거든요.
아, 맞아요. 그럼 이런 문학 작가는 또 허균이니까 그런 의학 관련 드라마라서 신청할 수 있고 이런 건가요?
아, 이거는 이제 신청하면 받는 상은 아니고요.
네.
그 해에 출간된 중편 이상의 장편 소설들 중에서 추천하시는 작가분들이 이제 이렇게 몇 권을 추천하고 심사위원들이 발간된 것 중에서 골라가지고 이제 가장 상을 주고 싶다 <laughs> 이런 작품에다가 수여하는 상이라고 알고 있습니다.
음. 또 작가님 전작들도 세계관이 좀 다양하다고 들었거든요.
그래서
그러면 전작 내놓는 작품마다 또 큰 주목을 받고 있잖아요. 그럼 이런 이유가 또 뭐라고 생각하시는지도 궁금합니다.
글쎄요, 주목을 받는 이유라면은 뭔가 눈에 띄었기 때문일 텐데, <laughs> 근데 그 이유를 제가 정확히 뭐라고 말씀드리긴 어렵고, 좀 독특한 느낌이 있다, 이런 얘기는 많이 하시거든요.
네.
왜냐하면 제가 평소에 문학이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할 적에 장르랑 순문학 뭐 이런 식으로 나누는 거를 싫어하거든요.
오.
그래서 이렇게 경계가 없는 작품을 항상 쓰고 싶어하고, 뭐 쓰고 싶어서 쓴다기보다 쓰다 보면 경계가 이렇게 섞이는데, 그런 부분이 조금 예전에 그런 나뉘어져 있는 시각에서 봤을 땐 좀 독특하게 보였을 수도 있지 않을까? 그렇게는 생각을 해봤어요. 네. 네.
지금 말씀하시는 것만 봐도 작품에 대한 좀 고심이 많이 드러나는데, 근데 또 본 직업이 두 가지라고 들었어요. 또 약사를 하고 계시다고 들었거든요.
네. 네, 네. 제가 시내에서 예전엔 약국을 했었어요.
음.
그러다 이제 좀 여러 가지 이유로 그만두고 한 2010년경부터 좀 시간이 나가지고 옛날부터 책 읽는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. 그래서 뭔가 책 읽는 거 관련한 공부를 좀 깊이 해봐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돼서 이제 동국대 대학원의 국문과에 등록을 하고 이제 이렇게 틈 시간을 내 가지고 다녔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첫 학기에 소설 창작 수업을 하나 들었는데 그때 습작을 하면서 얼떨결에 문예지로 등단을 하게 되면서 작가 생활을 시작했다고 해야 되나? 그렇게 하면서 이제 계속 청탁을 받고 또 책을 출판사에서 내자고 해서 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<laughs> 지금까지 왔다고. 예.
어찌 보면 책을 좋아해서 그냥 배우고 싶다라는 마음에서 시작을 했던 건데,
그렇죠. 네, 너무 좋아해서 책 읽는 게 좋아서 시작했던 일이거든요.
근데 생각보다 내가 소질이 있었다를 깨달은 건가요?
솔직히 <laughs> 아마 책 많이 보는 분들은 다 내면에 그런 잠재되어 있는 뭔가가 있을 거예요. 그걸 이제 겉으로 드러내서 쓰느냐 안 쓰느냐 약간 그 차이일 것 같거든요.
근데 또 작가님 아버지 역시도 등단을 하셨다고 들었거든요.
네, 아버지께서도 제가 소설 쓰고 얼마 뒤에 예전에 젊으셨을 때도 뭔가 글 쓰는 건 좋아하셨어요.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대학교 다니실 때 학보사 기자도 하셨다고 들었는데 그런 이제 꿈을 교직 생활 하시면서 내면에 갖고만 계셨던 것 같은데 이제 은퇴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등단을 했는데 제가 소설 쓰는 거 보시면서 아버지께서도 아마 내적으로 더 자극을 받으시면서 글을 쓰시게 됐던 게 아닐까 생각하거든요.
좀 용기를 얻고 마음에 불이 지펴지신 건가요?
네, 아버지께서 직접적으로 너 때문에 용기를 얻었다 뭐 이렇게 얘기하신 적은 없지만 제가 생각할 땐 그렇지 않을까? 예, 그렇게 생각을.
그럼 만나서 작품 얘기를 많이 하세요?
저희 같은 경우에는 작품 얘기를 막 엄청 많이 하거나 이러진 않고 다만 이제 뭐 제가 새 책을 내면 아버지께서 읽어보고 뭐 좋았다라든가 이런 얘기 해주시고 아버지께서도 간혹 뭐 한번 읽어보지 않겠니 하면 딱 거기 정도까지. 네.
어찌 보면 작가님도 어릴 때부터 책을 많이 아버지 때문에 또 접하셨겠어요.
그런 면도 있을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어릴 때부터 집에 책장에 책은 진짜 많았거든요. 그래서 책이 항상 있으니까 그게 뭐 어린이용 책이 아니래도 어른용 소설이라도 어릴 때부터 꺼내서 읽는 그런 습관이 있었어요. 그래서 알게 모르게 영향을 받았겠죠.
책장에 책은 많이 넣어놓고.
네, 책장에 책이 많은 게 <laughs> 아이들한테는 여러모로 좋은 것 같아요.
놀이같이 책을 읽었으니까.
네, 근데 보통은 많은 분들이 책장에 어린이용 책을 가득 꽂아두잖아요.
네.
그게 제가 볼 때는 별로 안 좋고 어린이는 책이 부족할수록 책에 대한 갈망이 생겨서 더 많이 읽게 되는 것 같고, 어른이 보는 책이라도 많이 꽂혀 있고 어른이 책 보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그 아이에게는 독서를 부추기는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? 제가 겪어본 바에 의하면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
그럴 것 같아요. 뭔가 이 희소성이 있으니까.
네. 네.
사실 집에도 항상 이렇게 전집 원래 묶음으로 팔잖아요.
그리고 부모,
그런 거 아무리 해도 사실 한두 권도 안 읽은 것 같아요.
네. 그러니까요. 그래서 그리고 그냥 부모님이 자연스럽게 책 보는 모습을 보면 애들은 부모를 따라하니까 책을 자연스럽게 보게 되겠죠.
아버님과 서로의 덕을 봤다.
저도 좀, 네. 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 저희가 이제 솔직한 답변을 좀 들어보는 시간으로 이렇게 OX 퀴즈를 준비했거든요.
아, 네.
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작품의 소재는 주로 주변에서 찾는 편이다.
X?
아닌가요?
네. 소재는, 그러니까 이제 제가 배경은 아마 제 소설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WC라는 곳에서 거의 일어나는 꼭 거기가 중심 지역은 아니라도 그 지역이 꼭 나오는데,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거기가 원주이면서 원주가 아니다. 그 의미는 어디나 사람 사는 곳은 같기 때문에 이곳을 원주라고 봐도 되고 그냥 세계라는 뜻의 <clears throat> 월드의 앞자를 딴 WC라고 봐도 된다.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주변에서 소재를 찾는 건 아니고 저는 그냥 제가 읽는 어떤 과학 서적이라든가 이런 데서 영감을 얻어서 거기에서 또 소재가 생겨나고 이런 경우가 좀 많고요. 주변에서 소재를 찾진 않지만 다만 이제 어떤 도시의 분위기를 묘사한다든가 그럴 때는 아무래도 제가 지나다닌 원주의 거리라든가 아니면 뭐 구도심의 오래된 가게의 느낌 뭐 이런 거를 살릴 때는 있어요. 예.
알겠습니다. 그럼 이제 마무리해볼 시간인데요. 또 앞으로의 꿈과 목표에 대해서도 들어보고 싶거든요.
저는 제가 되게 존경하는 작가가 외국 작가는 주제 사라마구라고 있습니다. 아마 눈먼 자들의 도시, 또 눈뜬 자들의 도시 이런 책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 주제 사라마구 같은 경우에 44살부터 본격적으로 글을 써서 57세가 됐을 때 인정을 받고 죽기 직전까지 되게 엄청난 위대한 작품을 많이 썼거든요. 그래서 작가로서의 꿈이 있다면 계속해서 열심히 쓸 수 있는 데까지 써보고 싶다, 뭐 이런 게 당연히 제 꿈이고, 그다음에 약사로서도 비슷한데 건강하게 제가 스스로 이제 살면서 다른 아픈 사람들에게 뭔가 약을 줄 수 있는 그런 삶을 계속 두 개를 같이 잘 영위해 나가고 싶죠.
끝까지.
네.
개인적인 목표도 마찬가지일까요?
네네.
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
오늘 함께 나와주셔서 이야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신개념 오픈토크는 원주 오픈 스튜디오에서 진행됩니다. 지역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그리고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시간 더 새로운 토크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